I just wanna let you know, behind the mirrors and all that smoke, promises and alibis. I don't believe, I don't believe. Told me you would change my world. Now I know what you are worth. Gone and lost your hold on me. I don't believe, I don't believe. Have me acting like a fool. No use. Got me wondering why you still you're giving me nothing, a whole lot of nothing, baby. Would've settled for something, but I'm giving in and waiting for your darling a zero, no hint of a hero. Now you're telling me stories, but I don't believe, I don't believe you.
지금 여기 그 쉘터 보이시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네이처 하이크의 블랙독이라고 하는 그늘막 쉘터를 제가 어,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설치하고 나서 마침 비가 왔는데 여기 seam sealing 하는 부분에서 누수가 되는 현상들이 발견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알리에서 구입을 했는데 알리에다가 제가 이제 환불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더니 그쪽에서 어떻게 연락이 왔냐면, 아, 사십 퍼센트 정도는 자기가 환불해 주겠다라고 하는 조건을 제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환불을 하려고 하다가 제가 이제 이 쉘터를 좀 써보려고 그러면 사십 퍼센트 정도의 환불을 제가 돌려받고 그러면 이 쉘터를 쓰겠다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 알리 같은 데서 직구 하셔가지고 물건에 하자가 있다든가 또는 물건에 손상이 있다든가 이러면 반품이나 환불 처리 요청을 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 지금은 이제 구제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게 구만 원짜리 그 쉘터였는데 한 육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아요. 사만 원 정도는 제가 이제 환불을 받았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누수된 영상을 제가 올렸더니 우리 구독자님 고독한 캠퍼님 아시죠? 그 고캠님께서 제가 이것을 방수 처리를 한번 해보고 써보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방수 처리는 효과가 없고, 자, 이와 같은 그 텐트에 방수 처리를 하는 실란트 같은 것들이 효과가 있다라고 이렇게 고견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구입을 해가지고 오늘 한번 처리를 해보고 그 방수 효과도 한번 검증을 해보려고 합니다. 마침 오늘 저녁 늦게 비 소식이 있으니까 이 실란트 처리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방수 효과가 있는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위쪽에 있는 seam sealing 부분 쪽이 물이 샜거든요. 그래서 짜가지고 짜가지고 seam seal sealant를 이쪽으로 계속해서 한번 칠해줘야 되겠어요. 자, 지금 그 실란트 가지고 그 seam sealing이 있는 부분만 제가 방수 처리를 일단 했습니다. 실란트 처리를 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한 네 시간 정도 굳은 다음에 그 효과를 한번 보려고 실란트 처리를 했습니다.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한데, 그래서 이게 굳으면 이제 어떻게 마르면 어떤 현상으로 나타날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방수 효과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seam sealing 된 부분을 다 처리를 했습니다. 어, 바람이 불어가지고 쉘터가 날아갈 뻔했어요. 어제 그 방수 처리, 실란트 처리를 해가지고 지금 놔뒀었는데, 어제 밤새 아, 비가 내렸어요. 한 여섯 시간 정도 비가 내렸는데 그 이후에 확인을 제가 해보니까 아, 실란트 처리를 한 곳에 비가 새지 않았어요. 그래서 방수가 잘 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마 이런 그 텐트 같은데 그 혹시 이제 방수가 안 되는 누수 지역이 있으면 아, 실란트라는 제품을 사용을 하셔가지고 방수 처리를 하시면 깔끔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햇볕에서 좀 말려야 되겠어요, 이제.
그래도 걷어버리세요. 그렇죠?